이 넓은 사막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세요? 시련의 일부로 이가단 아지트에 잠입했고, 아, 먹고 살기 힘들다 진짜. 숨 죽은 듯이 있어야 해요. 오, 간다. 바보 녀석. 주어진 미션을 성공하고 사당이 나오면 사당을 깨고, 오, 나온다. 킹레고도 만났어요. 전기화살에 약하다는데 이해가 간다. 우르보사의 분노는 강하더라고요. 이 공격은 맞으면 아프니까 백기를 쓰고 한 번 더 우르보사로 공격해주면 또 빨리빨리! 어, 이긴 거구나. 본인도 모르게 이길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시련의 일부였는데요. 강화된 힘을 얻으려면 커스 가논이랑 한 번 더 싸워야 하더라고요. 이 친구들도 도감에 들어간다는 걸 깨달아서 사진을 찍다가 체력을 꽤 낭비했어요. 다시 만난 번개의 커스 가논도 강하더라고요. 아! 아! 있는 거 다 먹어야겠다. 이때부터였습니다. 매우 느린 회피랑 헛손질을 보며 다음 생을 꿈꾼 게. 그래도 완전히 포기하진 않아서 잘 때렸는데요. 이 친구가 또 날래졌어요. 아오, 진짜. 미타의 기도 덕분에 한 번은 살았지만 가차없네 진짜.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그래도 우르보사 덕분에 피를 꽤 많이 깎거든요. 아니, 레이저는 반칙이지. 아, 성격 급해. 이젠 정말 다음을 기약해야겠구나. 그래도 시도는 해볼 수 있잖아. 오, 됐다! 와, 미쳤다. 이게 도파민이지.
ウルボザの怒 りも今まで以上に使いこなせるはずさ。
그렇게 첫 번째 강화는 성공했고요. 다음은 바로 신수 바루타. 어김없이 사진도 찍어주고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사실 오기 전에 일기를 읽었거든요. 그래서 잘하고 싶었음.
뭔가 잘 맞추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천장에서 안 떨어지지? 생각하다가 맞았고요. 그래도 얼음 멈춰놓고 바보 됐을 때 때려주면 이깁니다. 이왕 근처에 온 김에 라이넬도 잡았습니다. 예전엔 진짜 무서웠는데 이젠 마냥 귀엽기만 하고요. 빨리 골드 라이넬을 잡고 싶어요. 이 다음은 바 매도였는데 이날 밤에 몬스터숍이 열려서 마스크를 좀 샀거든요. 아주 재미있게 가지고 놀았습니다. 나 친구야. 때릴래 말래, 때릴래 말래. 꿀밤! 나 활 잘 쏘는데? 오, 여기 왜 이렇게 짐승이 많아? 시련의 일부로 이런 용도 만났습니다. 증표도 다 얻었으니 기다려라, 커스 가논! 가지고 있는 거 먼저 파악하고 들어가 볼까요? 어, 이게 있었네. 개인적으로 여기가 제일 쉬웠던 것 같아요. 화살이 많았거든요. 어? 아, 아닌가? 아닌가 보다. phase 투부터는 폭탄 화살과 우르보사의 분노를 사용했는데요. 아주 간단하게 끝이 났습니다. 다음은 소세지 아닙니다. 루다니아는 약간의 스포를 하자면 스승님보다 약합니다. 이분이 제 스승님인데요. 뒤를 절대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손맛이 매콤합니다. 예쁘게 사진을 찍어주고 공격을 주고받습니다. 아이, 오! 벌써 체력이 없지만 괜찮아요. 미파가 살려줄 거예요. 말하자마자 진짜 빠졌죠? 오! 이때 깨달았습니다. 내가 데미지를 넣을 방법은 러쉬밖에 없다. 그렇지! 아니, 몇 대 못 때렸는데. 폭탄을 던져서 기절을 시키고 우르보사를 쓸어 가볼까요? 아, 진짜 미친 용사야! 고생길이 펼쳐졌네요. 막상 때리니까 또 할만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자신감을 얻었는데 레이저를 꺼내네요. 뒤에 숨으면 되지. 화살로 양념하고 상대방보다 먼저 휘두르면 이깁니다.
이제 시련 네 개가 다 끝났는데요. 아, 끝난 게 아니었어요. 마무리 지으려면 회생의 사당에 가야겠지만 다른 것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이구, 어이구, 오, 오! 제가 열심히 돌아다니긴 했는데 안 가본 곳이 많더라고요. 하나 둘 가볼 생각입니다.
야, 너희 멧돼지 잡아?
돌아다니다가 사냥 중인 보코블린을 발견했어요.
같이 잡자.
내가 몰아줄, 오! 위험하잖아. 내가 이쪽으로 몰아줄게. 아이, 그래서 저녁 먹겠냐? 내가 다시 몰아줄게. 자, 기회다. 오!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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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아! 아, 하나 못 뺏었어. 어리석은 녀석들. 욕심만 안 부렸어도 살 수 있었는데. 음, 동족이야, 동족. 겠냐고. 제 여행길을 방해하는 모리블린은 훈계해줬고요. 땅에서 튀어나오지 마라. 투기장에 가다가 만난 모리블린 세 마리가 있는데요. 이 친구들도 아주 기가 막혀요. 잘 가라. 너도 가야지. 응, 오늘도 몬스터를 정리했군. 어? 뭐야? 전 이런 걸 처음 봤습니다. 오늘은 골드 라이넬이 있을까요? 아니네요. 이 친구를 패놔야 골드 라이넬이 올 것 같아요. 골드 라이넬 데리고 와. 이 친구는 부자라서 좋다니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